야, 야, 야. 야! 어허!
안녕.
아유, 쟤는 모르시네. 같이 놀자 그러네.
네, <laughs> 친구 좋아해요.
아, 놀자 그러네.
<laughs>
우리 개 강아지가 안 하네. 우리 강아지가 안 하네. 얘, 개 한장 하는데.
그래요?
어.
<laughs>
얘는 놀리는 타입이에요.
놀리니까 약 올리나 보다. 나무. <laughs> 진짜요? 적수를 제대로 만났네. 애기 이름이 뭐예요?
꼬모예요.
꼬모? <gasps> 꼬모? 꼬모 안녕. 나무. <laughs> 꼬리는 왜 내려? 자기가 먼저 갔으면서. 나무 일로 와. 나무.
나 가져가라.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겁이 많아서.
네?
겁이 많아가지고.
겁이 많아요?
네.
아, 아이고, 친구 겁 많대, 나무. 얘는? <laughs> 잘 가.
관심은 있는데 겁, 겁이 많아요.
아, <laughs> 겁이 많구나. 잘 가, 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강아지 친구 좋아하나 봐요?
나이가 많아갖고
아, 몇 살이에요?
십오 년, 십오 년.
아, 십오 년 됐어요? 근데 저 되게 동안이네? 아이고, 예쁘다. 야, 나무. <laughs> 나무 이제 도망가? 안녕히 가세요. 어, 신발 신었네. 예쁘다.
어머, 신발 또, 어머, 신발 다 빠졌어.
<laughs> 아이고, 나무야. <laughs> 놀고 싶어가지고 친구랑. 뒤집었어, 또? 놀다가. <laughs> 조그만데 대형견한테 잘 이렇게 오는 애. 아, 또 만났네. 안녕하세요. 또 만났네. <laughs> 안녕. 아이고, 귀여워. 놀자, 놀자. <laughs> 아니야, 너 어디 올라가니? <laughs> 나무야. <laughs> 어디 올라가? 아니야! 너 친구 밥 먹, 뺏어 먹으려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놀, 놀고 싶어가지고 얘가. 어? 없는 거예요? 엄청 좋은 건데? <laughs> 친구 그렇게 만나고 싶어가지고 저기서부터. 아, 나무야.
너무 작은 멍멍이들이랑 만나면 계속 우두덩거리고 약간 그래가지고 또 지가 나이가 한 세 살 되니까 좀 약간
음, 아, 그렇구나. 아, 세 살이에요? 그 나이빨이 좀 있죠. <laughs>
지들 사이에서도 그게 있나 봐요.
맞아요. 좀 있더라고요. 어, 하트 여기 있었네. <laughs> 에이, 하지 말래. 야, 나무 하트 밥 왜 뺏어 먹어? 해피예요? <laughs> 아, 이뻐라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
궁금해, 궁금해.
이제 궁금한가 보다.
남자예요?
아, 여자애예요.
여자예요?
네네.
여자친구래, 이런 거야.
<laughs> 띵동이가 남자구나.
얘 얘기해줘야지.
또 놀자고, 놀자고. <laughs>
<laughs>
안녕. <laughs> 나무 자꾸. <laughs> 에이구, 에이구, 에이구. <laughs> 뽀뽀하려고 나무 자꾸.
안 줄 거야?
<laughs> 나무 애기 이쁘지? <laughs>